안녕하세요. 케이투학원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특강 수학 일 오 단원 등차수열과 등비수열 레벨 이 십이 번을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는 x가 영 이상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요. 에프엑스는 코사인 그래프를 어, p배만큼 위아래로 늘리고 q만큼 평행 이동한 다음에 절대값을 붙인 그래프입니다. 접어 올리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주어진 조건을 한번 보시면 p가 양수이고 그 다음에 또 조건이 에프 영이 에프 이분의 파이보다 작습니다. 그런 그래프를 그려서 y는 t라는 곡, 직선하고 에프엑스가 만나는 모든 x의 좌표를 크기 순으로 나열했더니 등차 수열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 등차 수열이 되게 하는 t의 값이 알파하고 베타뿐이라고 했습니다. 알파하고 베타뿐이다 라고 했을 때 우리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한번 그래프를 보시면 평행 이동하기 전 그래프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는 p고 여기는 마이너스 p겠죠. 이 코사인 그래프 한번 보시면 y는 t하고 그렸습니다. 그랬을 때 등차 수열이 되는 곳을 체크하는 것인데요. 한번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 이 파이 차이 납니다. 그래서 y는 p죠. 여기 p, y는 p라는 직선으로 만들, 만나는 점을 체크를 하면 등차 수열이 되는군요. 그 다음 또 어디 있겠습니까? 같은 간격 여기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이분의 파이 그리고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오 파이 하면서 파이 차이 나는 곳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영이겠죠. 그 다음 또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p 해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또 이 파이, 이 파이 하고 차이 납니다. 이렇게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 군데 있는데 두 곳만 있게 평행 이동한 다음에 접어 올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셋 중에 하나가 깨져야 되겠죠. 일단 여러분 에프 영하고 에프 이분의 파이가 차이가 있으니까 그걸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여기가 에프 영입니다. 그러면 여기 중점 보이시죠? 이 중점에 대해서 여기가 새로운 x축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값하고 이 값이 같아지겠습니다. 이것보다 어때야 됩니까? 더 올라가 줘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값, 이 선보다 x축이, 새로운 x축이 더 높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새로운 x축이 이렇게 완전히 올라간다라고 해보세요. 그러면 이 그래프가 접혀 올라가야 되니까 다시 멀쩡하게 코사인 그래프가 생깁니다. 어, 이 그래프가 멀쩡하게 생기죠. 그러면 여기에서도 생기고 여기 또 가운데서도 등차수열 생기고 밑에서도 등차수열이 생기겠죠. 이런 그래프가 나오면 안 됩니다. 그러면 새로운 X축이 어디 있어야 됩니까? 맞습니다. 여기 사이에 새로운 X축이 존재해야 됩니다. 어, 제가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새로운 X축을 그려보면 여기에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새로운 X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접히는 그래프는 어떻게 나타나죠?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접혀서 이렇게 접히고 이렇게 이렇게 접히겠죠. 잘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면 여기 등차 수열되는 곳, 보존되는 곳이 있죠. 이 파이, 이 파이 나타나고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파이, 파이, 파이 나타나는 곳이 있습니다. 이런 그래프가 생겨야 되겠구나 하고 판단하고 그래프를 제가 조금 더 깔끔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어, 그래프를 화면에 좀 깔끔하게 다시 그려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전 보이시죠? 여기 이분의 파이라는 점이고 여기가 에프 영입니다. 어, 여기가 이분의 파이에서 나타나는 점인데 보이시면, 보시면 제가 위로 더 높이 올라가게 잘 그렸습니다. 그렇죠? 잘 보이시죠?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기 보이시면, 보시면 여기 이 파이, 이 파이 보존되는 여기 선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파이, 파이 보존되게 그어져 있습니다. 그 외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가 몇이죠, 여러분? 여기가 알파입니다. 그렇죠? 여기가 알파. 그 다음에 여기가 베타가 되겠습니다. 두 군데 나타납니다. 그러면 알파에서의 함수값, 이 알파의 값이 몇이죠, 여러분? 이분의 파이가 접혀 올라간 곳입니다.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분의 파이, x에다 이분의 파이를 대입을 하지, 해주면 접혀 올라가기 전 이, 이 절대값 안에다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코사인 값은 영이니까 q입니다. 접혀 올라갔으니까 마이너스 q가 되겠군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이십니까? 베타, 베타 찾아가 보겠습니다. 이 베타는 몇을 접혀, 접어 올린 거죠, 여러분? 여기를 접어 올렸습니다. 그래서 x는 몇을 대입하는 것이죠? x에 파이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파이는 몇입니까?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p 더하기 q라는 함수값을 갖습니다. 접혀 올라갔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p 빼기 q하고 값이 바뀌겠습니다. 어디에 대입할 거죠? 여기에 대입할 겁니다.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p 빼기 이큐가 돼서 칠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값을, 식을 하나 찾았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이제 한번 또 천천히 체크하러 갈 텐데요. 뭘 체크하죠, 여러분?
여기 보이시면 이 알파하고 베타하고 만나는 선, 알, 베타하고 만나는 이 점들 x좌표를 다 뭐라고 했습니까? 비엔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가 비원이고 여기는 몇이죠? 여기는 비투가 되고 여기는 비삼이 되겠습니다. x좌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알파는 뭐가, 에이엔은 뭐가 됩니까? 알파하고 만나는 x좌표들을 순서대로 에이엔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에이일이 되고 여기는 에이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에이삼하고 체크 좀 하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에이사, 여기는 에이오하고 나타나겠죠. 이렇게 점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제 뭘 풀겠습니까, 여러분? 이 부분 풀러 가겠습니다. 에프비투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에프비투 그러면 비투 몇이죠, 여러분? 여기입니다. 그럼 요 값에서 함수값은 몇이죠? P 빼기 Q하고 우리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에이삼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이분의 파이에서 얼만큼 왔죠? 파이, 파이만큼 왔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파이 더하기 이파이 해서 이분의 오파이 하고 나타나겠죠. 그렇죠. 그러면 계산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분의 이는 하고 어떻게 되죠? 파이분의 이를 계산을 하면 F 이거 나누기 P 빼기 Q 나누기 에이삼입니다. 그래서 오파이분의 이하고 나타나겠죠. 그러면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파이 파이 약분하고 이 약분해 주니까 P 빼기 Q는 오하고 나타납니다. 식이 하나 더 나타났습니다. 우리 아까 뭐 찾았죠, 여러분? P 빼기 이큐는 칠하고 찾았죠. P 빼기 Q는 오하고 찾았습니다. 그러면 위쪽에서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P 빼기 Q를 한번 또 써보겠습니다. P 빼기 Q가 오입니다. 위에서 아래식을 빼면 이니까 따라서 Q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P는 몇이죠? 마이너스 이 대입해주면 P는 삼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우리 구하고 싶은 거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피 빼기 사큐의 값을 계산을 하면 오, 삼, 십오 빼기 팔 해서 칠하고 답이 나오겠습니다. 정답은 칠입니다. 잘 이해가 되셨나요? 제가 어떻게 설명했죠, 여러분? 어떻게 접근했죠? 어, 코사인 그래프에 대한 얘기로 접근을 했습니다. 이 코사인 그래프, 여기 하, 여기 회색으로 한번 보세요. 코사인 그래프를 y는 t라는 직선으로 그어서 만나는 점들의 x좌표가 등차 수열이 이루는 곳 체크하라고 했습니다. 세 군데 있다고 했습니다. 이 파이, 이 파이 뛰어다니는 곳과 가운데 선, 파이, 파이 뛰어다니는 곳과 그 다음에 맨 밑에 선, 이 파이, 이 파이 뛰어다니는 곳 세 군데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두 군데가 살고 나머지는 깨지도록 평행이동해서 접어 올리라고 했습니다. 그 접어 올리는 기준은 에프 영하고 에프 이분의 파이의 함수값의 차이로 주어져 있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습니까? 어, 코사인 그래프를 이용한 등차 수열 문제였습니다. 재미있는 관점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